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사십이 페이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오십칠 편은 우리 표제에 보면 인도자를 따라 알다셋에 맞춘 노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알다셋은 곡조와 관련된 용어입니다. 특별히 성전에서 찬송할 때 사용했던 선율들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어, 또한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어, 오십칠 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하던 중에 지었던 열 편의 탄원의 시, 비탄의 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굴에 숨어서 머물러 있던 기록이 두 번이 나오는데, 한 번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블레셋 가드에서 쫓겨난 이후에 아둘람이라는 굴에 은신했던 기록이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기록은 사해에서 가까운 엔게디 광야에 있는 굴에 은신했던 기록들이 사무엘상 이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살펴보면 이 두 곳에서의 어떤 다윗이 머물던 상황 중에서 특히나 엔게디 광야의 굴 가운데서 머물렀던 이때가 거의 극적으로 거의 다 잡혀 죽을 뻔했던 위기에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아마도 아둘람 굴보다는 엔게디 광야에 머물면서 그 굴 속에 피해서 숨어 있었을 때 지은 시가 아닐까라고 보기도 합니다. 오늘 오십칠 편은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정말 내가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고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께 탄원하는 시이기도 하지만 어, 또 두드러진 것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정말 마음을 다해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있다는 것이, 그 부분만 빼고 본다면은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시와 같은 성격이 아주 강하게 있는 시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노래가 기록되어 있는 시가 바로 오십칠 편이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 또 모든 열방 가운데 온 세계 위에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 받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이 구절만 보더라도 지금 제 머릿속에 세 곡의 찬송가가 지나가요. 세 곡의 찬송가가. 여러분도 다 아는 찬양이에요. 어, 내가 만민 중에서 모든 열방은 주 영광. 여러분, 이 찬양, 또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 여러분, 이 짧은 시 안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그 곡조들을 기억하고 만들어냈는지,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여러분, 그런데 정말 이 상황을 보면 다윗이 사울에서 꼼짝없이 죽게 되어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드려졌던 찬양이란 걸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그런 찬양들을 부를 때 어떤 마음으로 이 찬양을 함께 불러야 할 것인가 라는 것들이 우리 안에 떠오르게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 앞에서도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반복적으로 두 번이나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의 처지가 이전과 달리 절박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기대고 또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았어요. 다윗이 거주했던 이 사해 근처에 엔게디 광야라고 불러진 곳은요, 어, 요새라고도 불리기도 했고 또 정말 우리가 아는 대로 광야와 같이 그런 척박한 곳입니다. 그리고 지리적으로 깊은 동굴들이 많이 존재했어요. 그래서 이 지리적인 지형 자체가 숨어 있었을 때 잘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그래서 사울이 그렇게 다윗을 잡고자 했지만 쉽게 잡을 수 없었던 그런 아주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상 이십사 장을 보면 이 사울이 다윗이 그곳에 머문다는 소식을 듣고 군대를 이끌고 잡으러 왔다가 한 동굴에 들어가서 용변을 보려고 했어요. 그럴 때 그 동굴 깊은 곳에 다윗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때 이 사울이 혼자 들어와서 용변을 보고자 하는 이 상황을 보고 옆에 있던 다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참으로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이때 정말 다윗을 죽이라고, 아니 사울을 죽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죽이지 않아요. 옷깃만 살짝 벱니다. 그것을 하고도 마음에 찔려요. 왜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을 자기가 죽일 수 없다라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 그건 뭡니까? 죽일 수 없는 게 아니죠. 자기의 원수를 누구에게 갚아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힘으로 갚는 게 아니라 죽일 수 있고 지금 눈앞에 그 적이 있지만 더군다나 그 적이 지금 나를 죽이려고 왔는데 다윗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와 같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영혼이 주께 피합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다윗은 그 척박한 땅에서 사울을 피해 있었지만 여러분, 정말 다윗이 피하는 곳은요, 동굴도 아니었어요. 그런 엔게디 광야 같은 곳도 아니었어요. 사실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한 거예요. 아무리 척박한 땅이든 어디든 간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지 않으면 내가 이 재앙 가운데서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사울은, 아, 다윗은 너무나 잘 알았고, 또 하나 그는 분명히 선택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서 이것을 피하고 지나가겠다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무엇인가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정말 내 인간적인 어떤 방법을 써가지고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겠다는 믿음의 결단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오로지 하나님께서 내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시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더 깊은 고난의 수렁에 빠지는 경우가 언제인가? 그 고난의 시간 속에서 내 힘으로 무엇인가를 하고자 했을 때, 내 힘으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고난을 때가 지나갈 때 보면 대부분은 한 번의 고난으로 끝나는 법이 없어요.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실수를 합니다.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또 실수를 해요. 우리가 뭔가 이게 점점 수렁에 빠지는 때가 있습니다. 어떤 중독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실수를 인정하고 오히려 거기서부터 출발하면 좋은데 그것을 만회해 보려고 욕심을 부리다가 어떻게 됩니까? 도무지 빠져나올 수 없는 지경으로 점점 더 끌려 들어가는 것들이 우리 일상적인 삶에서의 우리가 행하는 잘못들이고 신앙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진정한 평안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진정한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얄팍하게 우리의 힘과 우리의 생각으로 뭔가를 해결하다 보면 해결이 되는 것 같아도 동일한 문제가 나중에 다시 반복될 뿐만 아니라 그때는 더 큰 문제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후반절에 있는 것처럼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피하기를 다윗은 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구십일 편에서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일 절에서 사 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곳곳에서 하나님의 날개 아래, 우리가 봄 특별 새벽 부흥회를 지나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러 온 룻을 향하여서 보아스가 했던 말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열리고 우리의 고난이 정말 해결되는 인생의 그 문제가 해결이 되는 가장 첫 출발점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우리가 피하고자 했을 때 시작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에서 다윗은 노래해요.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하나님, 우리가 아는 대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정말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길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존재길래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당신의 그 전능하신 능력을 다른 존재도 아닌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시고 베푸시냐 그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날개 그늘 아래 품어주신다는 확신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그 놀라운 일들을, 그 능력을 행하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인간적인 방법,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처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 주셨다.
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더 나아가서 그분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모든 능력을 나를 위하여 행하시는 분이다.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간적인 방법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마음이 있다면요, 우리에게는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어요. 하나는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그 능력으로 반드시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에서 나오는 찬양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기도와 찬양이 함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간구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실 그 능력을 믿고 드리는 찬양이 우리의 비록 고난 가운데서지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바른 태도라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가 달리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찬양을 할 때 마음이 열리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이 뭐 문제가 다 해결이 되고 내가 아픈 질병이 다 뭐 치료를 받고 내 모든 근심이 당장에 없어져 가지고 우리가 찬양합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처지를 하나님께 아뢰고 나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셨으면 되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그 손을 펼치시는 날 나의 모든 고난은 다 물러갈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내 삶 가운데 찾아올 것을 믿는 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에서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은혜가 가득한 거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그 마음으로 비록 고난의 자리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다윗은 참으로 위급한 상황에 있어요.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사는 것 같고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같이 누워있고, 여러분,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과 같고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과 같은 이 위험한 순간, 사울에 의해서 쫓겨다니는 이 때에 다윗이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이에요. 이어지는 육 절에도 보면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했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다 고백합니다. 억울해요. 내 영혼이 억울해요. 억울하다는 이 말은 우리의 감정적인 표현이 아니고 뒤에 나왔던 그들이 웅덩이를 팠지만 그들 스스로가 그 중에 빠졌다라는 이 표현과 같아요. 빠졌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꼼짝없이 잡히게 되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니라 누가 빠지게 하셨다? 그들이 빠지게 하셨다. 자기를 빠뜨리려고 하고 자기를 넘어뜨리려고 했던 그들이 자기들이 판 웅덩이에 빠뜨리게 하셨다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의 찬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사 절의 그 위기 가운데서도 오 절에 이렇게 찬양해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비록 나는 고난 중에 있지만 나는 내 목숨에 정말 위험을, 위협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나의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한다, 그 말이에요. 나는 지금 사자들 가운데 있고 불사르는 자들 가운데 누워있는 것 같은 이 위기에 있지만 이 상황에서 주님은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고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 찬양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고난 중에 더 깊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인가 사람들 앞에서도 또 하나님 앞에서도 무엇인가 우리가 갖춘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진정한 우리의 찬송은 우리의 고난의 자리를 통해 나오는 거예요. 나는 도무지 할 수 없는 이 일을 누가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온 세상 가운데 만민 중에 온 세계 위에 내가 나타내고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는 줄 믿으셔야 돼요. 아니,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다윗과 같이. 오늘의 기도를 통해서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칠 절 팔 절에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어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어떤 것도 이 마음을 흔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것이에요. 지금은 비록 밤과 같이 고난의 깊은 수렁 가운데 있는 시간 같지만 나의 기도가, 나의 찬송이, 주님을 향한 영광이 지금의 이 밤과 같은 시간을 물러가게 하고 구원의 날을 다가오게 한다라는 이 찬송. 그러면서 그것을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고난 중에 노래하고 있는 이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깊은 동굴에서, 척박한 땅에서 하늘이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지만 다윗은 그 너머에 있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 고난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있다면 그 고난마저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우리의 찬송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탄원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의 응답과 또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비록 고난 가운데 있으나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고난 중이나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찬송이 될 것을 믿사옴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모든 일을 행하시는 줄 믿기 때문입니다. 좌우로 흔들리지 아니하고 염려하고 근심하지 아니하고 확정되고 확정된 마음으로 어둠이 물러가고 새벽이 오는 우리의 삶의 노래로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고 그 구원의 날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